네, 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타는 개그맨 김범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오늘은요, 어, 포천시와 동두천시를 감싸고 있는, 어, 걸쳐있는 어, 왕방산에 한번 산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 왕방산은요, 사실 철쭉이 또 굉장히 유명하고, 그리고 정상 쪽에, 어, 팔각정에서 바라보는 뷰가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요, 왕방산을 산행할 수 있는 왕산사라는, 어, 절이고요. 이곳 바로 옆에 들머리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왕방산 올라가면서 등산 정보 형님 누님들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은 뭐 해주셔야 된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의 등산 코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요, 어, 왕산사입니다. 왕산사에서 쭉 올라가서, 어, 팔각정을 지나서 이곳 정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원점회귀를 하도록 할게요. 자, 형님 누님들 오시면은, 어, 이런 길을, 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가시면 어, 숲길로 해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광사를 지나서, 어, 정상으로 가는 거고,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으로 가야지, 어, 바로, 어, 정상으로 갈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저께 형님 누님들 새벽에 저녁부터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막 천둥, 천둥번개도 치고 했는데 제가 산행을 올지 좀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어, 새벽에 한 다섯 시 반쯤 일어나서 보니까 날씨가 괜찮아서 이렇게 산행을 왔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야, 이거 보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오늘 자연은 누구 거? 아, 내 거. <laughs> 야, 공기가 너무 좋아요. 아, 상쾌하다.
장님 누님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 어, 왼쪽에 이렇게 표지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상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그런데 어, 계속해서 오르막길로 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등산로 자체가 여러분들 이런 자갈길이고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굉장히 어, 산행로가 지금 좀 미끄러워요. 그래서 꼭 스틱 챙기시고, 어, 등산화를, 어, 필수 착용하시고 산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많이 미끄럽습니다 지금. 아, 지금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그래서 야, 역시 어, 형님 누님들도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쉬운 산은 없습니다. <laughs> 야, 저도 지금 한 이 주 정도 가량을, 어, 쉬다가 이제 산행을 다시 했는데 좀 바쁜 일정 때문에 아, 오늘 조금 힘이 든다? 어, 오랜만에 산행하니까, 어, 이런 느낌을 좀 받네요. 어, 중간중간 좀 쉬엄쉬엄 쉬면서, 어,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형님 누님들 중간에 뭐 벤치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형님 누님들도 너무 급하게 올라가지 마시고 좀 쉬엄쉬엄 천천히 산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르막길을 계속 치고 올라가는 코스니까 좀 쉬엄쉬엄, 어, 쉬었다 가시기 바랄게요, 형님 누님들. 자, 드디어 형님 누님들 안개만 껴있다가 이제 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 산행 코스는요, 어, 숲이 이렇게 우거져서 다 그늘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르막길이지만, 어, 그래도 산행하시는 데는 그래도 조금 체력적으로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람만 불면은 뭐 선선하니 천천히 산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드디어 형님들들 팔각정에, 어, 도착을 하겠습니다. 와, 이게 팔각정이 진짜 아름답고 멋있대요. 그리고 여기서 보는 뷰가 최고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중요해. 자, 여러분들 이런, 어, 팔각정이나 이런 데 올라올 때는 스틱을 너무 바닥에 찍지 마시고 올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자, 특히 아이젠 스틱 너무 아파요. 좀 조심해 주시고. 자, 팔각정에서 보는 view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라빠라빠 빠라빠라빠빠. <laughs> 완전 곰탕이네, 씨. <laughs> 아, 오늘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곰탕입니다, 형님 누님들. 아. 자, 형님 누님들, 여기 팔각정 여기 밑에는 원래 철쭉이 굉장히 만개해가지고 이곳이 바로 뭐 철쭉 터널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어, 또 뿜어내고 있는데, 지금 뭐 철쭉이 다 떨어졌죠? 그죠? 여기 보시면 자, 철쭉이 다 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야, 이쪽에 철쭉 폈으면 진짜 이뻤을 것 같네요. 와. 자, 드디어 형님 누님들 왕방산 정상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유후. 자, 왕방산 해발 칠백삼십칠 점 이 미터 되겠습니다. 네, 형님 누님들 드디어 왕방산 칠백삼십칠 점 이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유후. <laughs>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어, 오늘 아침에 올라올 때는 좀 날씨가 안개가 많이 끼고 흐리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날씨가 좋아짐에 있어서 굉장히, 어, 지금 기분이, 어, 기분 두 배, 행복 두 배가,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형님 누님들도 이렇게 산에 오실 때 날씨가 갑자기 좋아지면 뭔가 모르게 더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쵸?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왕방산은요, 왕산사에서 들머리를 잡고 올라올 수도 있고, 어, 계속해서 일 킬로미터 정도 넘게 오르막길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중간중간 어, 등산로가 사실 그렇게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좋은 곳도 있지만 조금 등산로가 좀 정비를 해야 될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스틱 사용하시고 등산화 꼭 착용하시고 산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 제가 이거 왕방산 칠백삼십칠 점 이 미터에서 형님 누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유후. <laughs> 형님 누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뭐 뷰는 어, 곰탕이지만은 <laughs> 뭐 굉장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자, 이거 팔각정에서 자리를 잡고, 자, 오늘 도시락 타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리 흰밥과 우리 또 부추김치, 그리고 우리 멸치볶음, 그리고 빠질래 빠질 수 없는, 아, 육개장 타임 한번 가져볼게요. 어, 오늘, 어, 이른 아침부터 산행을 했고요. 어, 아침에 뭘 먹질 않아가지고 <laughs> 굉장히 허기지네요. 네, 좀 먹겠습니다. 네. 남자는 부추. 음, 부추가 여러분들 남자한테 최고의 여러분들 좋은 그 정력에 좋은 음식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가장 저렴한. 음. <laughs> 어, 산타는 개그맨에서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아, 육개장 타임. <laughs> 야, 아우 좋다. 음. 와, 와, 뜨거워. 와. 음. 어, 형님, 누님들, 제가 이제 도시락을 먹고 한 삼십 분 정도를 계속 기다렸는데, 아직까지도 <laughs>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laughs> 뷰가 곰탕입니다. 그래서 그냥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은, 어, 또 자연이, 어, 저한테는 선물을 여기까지만, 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우리 형님 누님들한테 또 멋진 산, 어, 등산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은 언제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산에서 만나요. <laughs> 형님 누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